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사람마다 좋아하는 과일이 다른데 혹시 포도 좋아하시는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친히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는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일곱 번의 선언문이 있습니다. 그 선언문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는 포도나무다입니다. 예수님은 왜 자신을 포도나무, 그냥 포도나무도 아니고 참 포도나무라고 하셨을까요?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아, 팔레스타인 지역의 삼 대 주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삼 대 작물은 올리브, 무화과, 그리고 포도입니다. 이 포도나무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기에 팔레스타인 전역에서 재배가 됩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포도주, 건포도, 그리고 그늘을 제공하는 귀중한 나무입니다. 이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꼭 필요한 나무입니다. 그렇기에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묘사한 부분이 여러 곳에 나옵니다. 시편 팔십 편 팔 절을 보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애굽에서 가져온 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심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호세아서 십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약속의 땅에 심으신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로 묘사가 되는 이스라엘이 왜 멸망하게 되었을까요?
그 해답은 이사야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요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최상급의 귀한 포도나무를 기름진 산에다 심었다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농부가 귀한 포도나무를 심으면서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매죠, 열매. 최상급의 열매입니다. 최고의 포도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최고의 포도를 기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포도를 맺었습니까? 들포도. 들포도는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없는 신맛이 나는 포도 또는 썩은 포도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열매가 없는 포도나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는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신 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민족과 비교가 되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참 이스라엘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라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 성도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우리가 포도를 맺을 수는 없잖아요. 예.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하냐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 화평과 오래 참음, 그리고 자비, 양선, 양선은 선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아, 성도라면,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성도라면 반드시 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오 절 하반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오 절 하반절. 예, 오 절 하반절 한번 보실까요? 오 절 하반절 보시면, 마시면 거기 나를 떠나서 나와 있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성령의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착 달라붙어 있는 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거하라 란 단어가 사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아홉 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사 절부터 보시면 사 절에, 사 절에 처음부터 나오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어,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육 절에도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칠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리고 십 절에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해서 총 아홉 번에 반복해서 내 안에 거하라. 다른 곳에 가지 말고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어떤 성령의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 안에 머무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냥 말 그대로 예수님과 항상 동행해야 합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동행, 동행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주장하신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내내 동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매 순간순간 예수님을 의식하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까맣게 예수님을 잊고 지내다가 예배에 참석을 하거나 성경 공부에 참석할 때 그때 예수님을 생각하십니까? 오래전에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실 때 우리는 훅탁 성교가, 성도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훅, 훅탁 성도가 이제 어떤 성도냐면 하면서 그분이 뭐라고 설명을 하셨냐면, 어, 우리가 주일날 오늘 이제 예배를 잘 드리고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성경책을 한쪽에다 잘 이렇게 모셔두죠. 예, 모셔두고 나서, 어, 아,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 다시 교회를 갈 때 성경책을 집어들고 그 위에 쌓인 먼지를 불고 탁 치면서 예, 교회에 오는 성도를 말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일주일 동안 단 한 번도 성경을 건드리지도 보지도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이런 훅탁 성도라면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아닙니다. 조금 더 나아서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토요일 새벽 기도를 나오고 성경 공부도 한다면 조금 더 예수님과 동행을 하는 것이지만 그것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 안에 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매 순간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도, 일을 할 때에도, 공부를 할 때에도, 친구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항상 함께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우리처럼 교회를 다니고 있고 스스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깊게 묵상해야 됩니다. 이 절 우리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특별히 이 절의 앞부분을 함께 보겠습니다. 앞부분. 우리 앞부분 함께 읽겠습니다. 앞부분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 가지임에도 하나님께서 제거해 버리시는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가지를 말합니까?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평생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도 열매가 없다면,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성령의 열매이죠. 성령의 열매가 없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제거해서 불에 던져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열매가 없는 가지는 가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도 이 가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억울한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와 같은 믿음을 과연 찾을 수 있을지 걱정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한국에서 한국 기독교인이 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천만 기독교인 이런 얘기를 하죠. 아, 제가 볼 때 근데 이것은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는 과대 광고입니다. 과대 광고. 예. 천만은 고사하고 한 오백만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부풀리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하여간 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그러면 한국이 오천만이니까 한국 사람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은 교회를 다니는 성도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자신을 기독교인이라고 고백을 해, 응답을 했어요. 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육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자기 자신을 표명을 했어요.
아, 그러면 어, 미국에서 실제적으로 전 인구가 한 삼억 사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미국 인구가 한 삼억 사천 명. 삼억 사천 명 중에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기독교인일 거예요. 그러면 두 명 중에 한 명, 세 명 중에 한 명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정말로 한국의 천만 그리스도인들이 다 참 그리스도인이고 미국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 자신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참 성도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예. 택도 없는 소리죠. 택도 없는 소리. 예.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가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아니면 가짜 그리스도인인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디에 나와 있느냐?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이 바로 열매를 맺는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말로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럼 그 계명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이미 예수님은 십삼 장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내가 너희에게 주는 계명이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되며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무엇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없으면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지 않으면 필연적으로 우리는 다른 열매를 맺습니다. 그 다른 열매는 육체의 열매입니다. 그 열매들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마술, 원수 맺는 것, 다툼, 시기, 분노, 분쟁, 분열, 이단, 질투, 술 취함, 방탕함, 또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육체의 열매도 그리고 성령의 열매도 사랑하기 때문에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의 대상이 틀립니다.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맺는 것이고, 육체의 열매는 서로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라 이기적인 자기 사랑으로 맺는 열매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다투고 시기하고 분노하고 질투하고 다른 사람과 원수가 되고 방탕에 빠집니까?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다투지 않습니다. 시기하지 않습니다. 질투하지 않습니다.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해하고 양보하고 진심으로 격려하고 불쌍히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이웃을 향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분쟁이 있고 분열이 일어나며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열매와 육체의 열매 둘 중에 어느 열매를 맺는 것이 타락한 인간에게 자연스러운 것입니까? 육체의 열매를 맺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알려주시지도 않고 그거 왜 못하냐고 우리를 책망하지 아니하십니다. 언제나 먼저 알려주시고 설명해 주시고 친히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구 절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들 합니다. 돈도 써본 사람이 돈을 쓸 줄 안다라는 말이 있죠. 근데 맞습니다. 근데 똑같은 원리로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받는 것도 어색해하고 사랑을 하는 것도 잘 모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 전부터 함께 하시고 사랑받으셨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지금도 동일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또한 예수님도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친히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예수님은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서로 사랑을 해야 하는지 말씀하시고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고 있는 중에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아버지께서 원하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리고 그 열매가 있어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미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능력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할 수 없는 존재들에게 사랑하라는 불가능한 명령을 내리시는 나쁜 분이 아닙니다. 세상은 이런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백 원짜리 하나 주면서 야 가서 빵과 우유 사오고 나머지 거스름돈 오백 원 갖고 와. 이런 나쁜 사람들이 세상에는 존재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하지도 못할 일을 해라. 너희들이 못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지옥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와 있느냐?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그리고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 순종하면 됩니다. 주님, 나는 이웃을 사랑할 수 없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니 나의 마음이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맺지 못해 제거되어 불살라지는 가지가 되지 않고 풍성한 열매 맺는 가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구하며 행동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능력을 주셨지만 우리가 스스로 예수님을 의지하며 행동하기를 아버지와 예수님은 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행동할 때 비로소 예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잘 지켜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